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것이다. 그리고 나를 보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을 보는 것이다. 나는 빛으로서 이 세상에 왔다. 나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어둠 속에 머무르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누가 내 말을 듣고 그것을 지키지 않는다 하여도 나는 그를 심판하지 않는다. 나는 세상을 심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러 왔기 때문이다. 나를 물리치고 내 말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를 심판하는 것이 따로 있다. 내가 한 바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할 것이다. 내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이야기할 것인지 친히 나에게 명령하셨기 때문이다. 나는 그분의 명령이 영원한 생명임을 안다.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은 아버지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하는 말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빛으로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당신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어둠 속에 머무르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과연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빛으로서 우리를 앞서가시고 우리는 그 빛을 보고 따라가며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정녕 주님께서 빛으로 우리에게 오시어 우리를 비추시고 빛으로 향하도록 이끌어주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빛으로 향하지 못하고 어둠 속에 머물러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께 신앙하는 것은 주님께서 먼저 빛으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라 할 수 있음입니다. 그런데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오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 말씀에 따라 아버지께서 보내셔서 오신 겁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명령하신 것만을 이른바 아버지의 뜻대로 말하고 실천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모든 언행은 아버지의 언행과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이는 예수님을 통하여 아버지께서 드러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하시는 언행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하는 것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여 구원받는 것을 향하고 있습니다. 무엇에 대한 구원입니까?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것, 즉 죄로부터의 구원입니다. 그러기에 하느님께서 외아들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시어 당신 자신을 계시하셨고 드러내셨고, 그렇게 드러내심으로 인간을 죄에서 구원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하셨으니, 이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느님께 신앙한다면 우리네 삶에 함께 역사하시는 주님을 깨닫는 <clears throat> 신앙 체험이 있을 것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은 모두 오늘 복음 말씀을 다시금 풀어서 말씀드린 겁니다. 조금 더 쉽게 풀어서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 싶었는데 막상 이렇게 얘기해 보니까 이 복음에서 하신 예수님 말씀이 더 단순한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각설하고요. 복음 묵상 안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저는 개인적으로 정확하게 다음과 같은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하느님의 정의 실현과 하느님 자비의 손길로 말입니다. 정의의 실현은 심판을 뜻합니다. 이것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지 않아 어둠 속에 머무르게 됐을 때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정의는 빛과 어둠을 정확하게 가르지요. 한데 주님의 정의가 실현될 때 온전히 남아있을 영혼이 주님의 하느님 정의 앞에서 얼마나 될까 싶습니다. 하느님 자비의 손길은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빛으로 향하는 이들에게 오는 것으로서 세상을 구원하시는 주님께서 베푸시는 것입니다. 진정 빛으로 향하는 영혼은 하느님 자비 안에 머물게 됨으로써 심판을 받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그 영혼은 구원받습니다.
만약 영혼이 하느님 뜻에 일치하기를 원하지 않고 이 자비의 손길을 거부한다면 그 다음엔 하느님 정의의 손이 그를 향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복음을 보며 떠올리며 묵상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볼 수 있었던 하느님의 두 손이었습니다. 하느님 자비와 정의 말이지요. 교우님들께서는 어디에 자리하시겠습니까? 올바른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인지 심판으로 여겨지는 하느님 정의 실현에 머무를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이왕이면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주님 자비 손 안에 머물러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말씀과 성령 안에서 희망을 향해 걸어가십시오. 부디 희망의 하느님께서 교우님들이 걷는 신앙의 여정을 빛으로 하느님 자비의 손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청하며 기도드립니다.